안녕하십니까, 드럼몬스터입니다. 어, 지금 보시고 있는 이 가방은 지브랄타의 플래터 시리즈입니다. 사이즈는 십 인치부터 이십이 인치까지 있고요. 세트는 없고 이게 나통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. 외관은 외형을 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여기 요렇게 배지가 있고요. 배지가 아니고 표기, 표시할 수 있는 요런 게 있고요. 예. 스트랩, 요건 스트랩 두 개고요. 얘는 핸드 그립입니다. 핸드 그립도 이런 식으로, 음, 고리에다 껴갖고 이렇게 하는 타입이고요. 요거 또 푹신합니다. 쿠션이 좀 들어가 있어갖고 푹신하고 길이 조절이 또 됩니다. 그리고 요거 두 개는 요거 두 개, 요거랑 여기 뒤쪽에 있는 거 요거, 요거는 여기 고리에 껴갖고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는 거고요. 여기도 이제 주기를 할 수 있는 파트가 있고, 요거 요 부분, 여기는 이제 그 여행 가방 보면은 이렇게 늘어나는 게 있거든요. 폭이 그런 거랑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. 여기 자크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자크가 있죠. 요걸로 기본은 요렇게 돼 있고 조금 더 늘려야 된다 뭐 그럴 때 얘를 이렇게 열어 주시면 됩니다. 얘를 열어서 늘릴 수가 있습니다. 깊이를 엄청 많이 늘어나진 않고 살짝 한 뭐 이 센티미터 정도 늘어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할 수 있고, 자크는 부드럽습니다. 음, 가방들이 자크 때문에 좀 이렇게 잘 만들어도 꼭 기분이 안 좋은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자크도 부드럽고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위에는 프린팅된 로고가 있고요. 이렇게 얘는 십이 인치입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이 인치고 깊이 팔 인치, 십이에 십 인치까지 넣을 수 있다. 특징은 일단 늘어난다, 여기가. 그 다음에 개별로 구매가 가능하다. 그리고 주기가 되어 있고 스트랩 방식이다. 가장 큰 특징은 이제 평면으로 완전 펼칠 수가 있습니다. 얘를 다 풀으셔갖고 자크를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, 자, 내부를 좀 보여드릴게요. 내부는 이렇게, 여기는 헤드 넣는 파트고요. 얘가 윗부분입니다. 덮개죠, 덮개. 윗부분. 쿠션감도 한 일, 일, 십 티 정도, 십 티면은 이제 십, 일, 일 센티미터거든요. 일 센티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고요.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, 일 점 오 센티미터는 아니고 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, 안에는 토이론이라고 이 압축 스펀지 같은 재질이 있어요. 그게 들어갔어요. 충전재는. 그 여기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쿠션감이 좀 달라요. 얘는 좀 약간 압축된 느낌이고 얘는 소프트예요. 얘도 한 십 티 정도, 아니 일, 십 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일 센티미터 정도. 그 약간 세무 재질로 돼 있고 부드럽습니다.
네, 그리고 겉에 재질은 약간 질긴 느낌이고 싼 재질 같진 않아요. 완전 싼마이 느낌은 아닙니다. 그리고 여기 X자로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다 외관은 이렇고, 자, 이제 펼쳐 볼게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전체가 펼쳐집니다. 이렇게 가장 만든 큰 이유가 어, 부피를 많이 차지를 안 해요. 쓰지 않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해서 포개 갖고 한 부분에 이렇게 둘 수가 있죠. 근데 만약에 이게 원형이 보존된 상태로 그냥 그 이렇게 접히지 않는 구조면은 어느 정도 부피를 계속 차지하고 있는 거잖아요. 네, 그런 면에서 이런 시도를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늘어나게 해주고 사용자를 위해서 많이 좀 기획을 한 것 같다. 예, 그래서 전 다양한 시도를 하는 건 좀 좋아하는데 사용자 중심으로 만들어진 어, 가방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어. 아, 요렇게 좀 접혔으면 좋겠다, 요런 경우가 있었겠죠? 그럴 때 어, 그럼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들지 않았을까? 여기는 뭐, 뭐가 들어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잖아요. 꼭 열어보, 열어보지 않더라도 어, 이런 게 있으면 또 좋죠. 좋습니다. 음, 여기는 망사 재질이고, 네, 그렇습니다. 이렇게 완전히 접힌다. 네. 그리고 완전히 평면으로 펴진다. 그리고 늘릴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이 벨크로 타입이고, 그 다음에 사이즈가 다양하다. 낱개로 구매가 가능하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브랄타 플래터 드럼 가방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